여러분, 저희 이제 시작합니다. 네, 그린하트 바자 시작합니다.
이렇게 딱 서 있습니다.
네, 제 오죽 정말 그린하트 바자가 여기는 진짜 꼭 와야 돼요.
물 엄청.
이거는 정말 소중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제 전 남친도 불렀습니다.
네.
네, 물론 뭐 제가 사귀진 않았지만 <laughs> 아무튼 저희 정말 오늘 너무너무 재밌고 제품들이 예술이에요.
제가 왜 떠는지 알겠죠? <laughs>
저 진짜 지금 너무 사고 싶은데 아 진짜 오늘은 너무 나 너무 사고 싶어.
아, 저도 아까 들어가면서 살 뻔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살 시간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대신 사주세요. 많이 사시고 즐겨주십시오. 이제 오픈, 바로 오픈해요. 오픈, 오픈. 시간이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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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오세요, 더 오세요. 빨리. 예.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여기 언더스탠드 애비뉴. 여러분, 성수동 언더스탠드 애비뉴입니다. 네, 이곳에서 지금 그린하트 오픈 시작하기 5분 전. 네, 우리 여기 유니세프와 함께하는 우리 유니세프 우리 봉사자분들. 얼굴 보고 뽑았나요? 여기 다 왜 이렇게 예쁘시죠? 왜 이렇게 예쁘시죠? 아, 아니, 너무 다 멋지시고. 네, 저희 그린하트 바자에 지금 이제 시작하니까요, 여러분. 이제 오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지금 안에 분위기가 지금 너무 후끈 달아올라 있어서 여기 뭐 길이, 잠깐만요. 여기는 왜 저기 해놓지? 아, 지금 잠시만요. 이걸 가려놔도 되는 건가요? 일로 가야 되나요? 자자자. 지금 저희가 함께하는 브랜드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머, 예쁜 아기들 옷도 있고요. 그쵸? 아, 예뻐. 여기 다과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예쁜, 웨딩 꿀도 있고요. 여기, 여러분, 우리의 디자이너님, 박현주 디자이너님 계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유메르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직원분들 뭐 얼굴 보고 다 뽑으신 왜 이렇게 예쁘시죠? 유메르가 들어와 있고요. 네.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 여러분, 여기 엠버터럼, 여기 여러분, 엠버터럼은 제가 지금 매일매일 신고 있는 신발인데요. 진짜 편해요. 숙녀화 중에 최고입니다. 네, 엠버터럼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딱 두 브랜드, 신발 브랜드 두 브랜드를 여기 초청을 했는데, 여기 엠버터럼하고, 엠버터럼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머, 오늘 그린으로 입으셨네요. 엠버터럼 브랜드랑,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어머, 이거 제가 진짜 사랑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예. 네.
여러분, 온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우리 제품, name 한번, name 한번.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SMP입니다.
여러분, 지금 가장 뷰티에서 빠질 수 없는 게 혈액순환. 아시죠? 뼈 건강. 네, 저기 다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렌치 럭셔리랑 램보입니다.
오!
이 램보 사진
오!
가셨네. 그래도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네.
달라요, 달라. 어머, 어머, 케이스도 너무 예쁘다.
네, 이거 선물하기 너무 좋고 1분 컷으로 온라인에서 1000박스씩 판매되는.
이거는 케이스를 버리면 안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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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기 난리 났어요.
네네.
지금 온라인으로 1,000만 원씩 그냥 나가는. 어머, 여기, 어머, 이거, 아니, 여기, 아니, 이거, 어머, 이 예쁜 양산. 아니, 이 예쁜 양산. 근데 여름이 되면 이건 필수품이에요.
양산 우산 겸용이고요. 세계 최초로 제가 퍼포먼스 보여드릴게요.
네. 보세요, 보세요.
자, 펴시죠?
어머, 네.
접히는 것까지 전자동이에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자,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더 신기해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접혔어요?
잘 보세요. 뒤집어졌어요.
뭐야?
보세요.
어머! <laughs> 잠깐만요.
저희 오늘 바다 바자회에서 처음 런칭하는 제품이에요.
잠깐만요.
세계 최초 제품이에요.
잠깐만요. 우산 마술 하시는 거 아니죠? 아, 너무 웃기다.
그죠? 그죠?
아, 우산 마술을 방금.
자, 펴시고 접어주세요.
아니, 대표님이, 너무 예쁘시죠? 네, 예쁘신데, 아, 생각보다 과감하시네요. 네, 저런 지금 제품이 있고요. 아, 여기 또 있습니다. 있죠. 네, 여러분, 이 촉감 보세요. 난리 났습니다. 이 부드러운 지금 빨리 쇼핑하고 싶다. 여러분, 저는 오늘 살 수가 없는 게 너무 속상하네요. 바빠서. 자, 너무 귀엽네요. 여러분, 요즘에는 가방에 이런 참 같은 건 달아줘야죠. 성수동, 여러분, 성수동 언더스탠드 애비뉴에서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브랜드들이 80%까지 세일하고 있습니다. 최소가 50%니까요. 네, 80% 세일하는 거. 유메르도 마찬가지죠. 뭐, 말씀 뭐, 이거는 뭐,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저쪽 돌아가야 돼. 브랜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따가 다 세팅 끝나면 다시 올게요. 지금 저희가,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 유튜브 멤버들이죠. 네, 유튜브 멤버들.
안녕하세요.
왔어. 자리 배치해. 빨리 가서 저기, 그 봉사자 티 입고요. 빨리. 아, 지금 봉사하러 온 친구들. 안녕하세요. 맛있겠는. 아, 예, 맛있겠습니다.
맛 좀 보시면 안 될까요?
아니, 맛있는 걸. 아, 제가 지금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하지만, 네, 이거 알겠습니다. 이거는 우리의 아침을 프랑스로 데려다주는. 아, 이거 너무 맛있겠네요. 이따가 제가 조금 하다가 와서 먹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사실 이 브랜드는, 올해 다시 한국에 안 계실까봐 제가 초청을 못할까봐 걱정했는데, 프랑스에서 섭외했던 그 브랜드. 네, 여기 정국 씨가 또 버젓이 입고 계시네요. 네, 정국 씨가 입었던 이 옷, 저도 예뻐서 작년에 샀는데요. <laughs> 이 옷입니다. 우리 BTS가 입었던, BTS 정국이가 입었던 이 옷.
아, 이거 그린하트에서 만나볼 수 있죠. 여러분, 매장은 있죠. 당연히 이 브랜드 소개해 주십시오, 일단.
안녕하세요. 저희 페이크 케미컬 클럽이고요. 매년 바자회 참여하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저희가 사실 이 옷이 너무 예쁜데, 정국 씨가 입은 이 옷이 지금 거의 완판될 지경이에요, 여러분. 빨리빨리 와서 좀 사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옷은 지금 많이 몇 번 준비되어 있나요? 아, 이거 100번 준비했대요, 여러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시면, 예, 100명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언더스턴드 에비뉴. 예, 몇 프로 세일인가요? 몇 프로 세일? 우리 또 세일 가격 중요해요.
저희 거의 40%?
40% 세일! 여러분, 40% 세일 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오늘 80%도 있어요.
여러분, 80% 세일까지 있답니다. 와야죠. 80%, 사실 이 브랜드가 그렇게까지 세일하는 브랜드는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프랑스에서 만났을 때도 상당히 콧대가 높았습니다. 네, 그래서 몇 번 제가 입어보고, 아, 예쁘다. 이 브랜드 너무 예쁘다. 초대를 했는데 올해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여기 보면은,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어머! 여러분, 힙하게 여기다 선글라스 하나 딱 껴줘야지. 껴줘야지. 80% 세일까지 하니까 여러분 와보세요. 그리고 이제, 아, 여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말 1년 내내 쓰고 다녔던 제 모자 아시죠, 이거? 여러분. 운동할 때마다, 나중에는 원래 빈티지 스타일로 나왔지만, 해져서 못 입을 정도로 제가 하도 많이 썼던 그 모자. 네. 우리 템포러리 유니버스는, 여러분, 템포러리 유니버스는 사실 여러분 많이 갖고 싶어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이번에 템포러리 유니버스 discount 가격이 50% 이상입니다.
50% 이상.
그래서 50%에서 70%까지 제품에 따라서 다르지만, 전 오늘 여기서 바지를 하나 사려고 그러는데 저 이 바지 봐봐요. 버튼 바지 아시죠? 요즘에 버튼진. 이렇게 허리 조절하는 거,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오늘 어마어마한 브랜드들이 다 들어와 있으니까 여러분 빨리 와주세요. 네, 오픈 시작합니다. 아셨죠?